저희는 주니어 환경 컨설턴트입니다. 저희는 에너지 산업 분야의 기후변화 대응 및 온실가스 감축 PR 캠페인을 주제로 정하였습니다. 첫 번째로 컨셉 및 PR 전략 지도를 보시겠습니다. PR 목표는 기업들에게 정책 및 지원 프로그램을 다양한 이벤트를 통하여 홍보하고 이 과정을 온라인 및 오프라인을 통하여 모든 사람들에게 확산시키는 것입니다. PR 전략 지도를 보시면 온실가스 감축을 하지 않고 있는 중소기업을 대상으로 퀴즈 풀기, 홍보물 배포, 콘서트, 말풍선 이벤트를 전시하고자 합니다. 그리고 온라인과 오프라인을 통하여 온실가스를 감축하지 않는 기업들에게도 많이 관심을 가지게끔 하고자 합니다. 두 번째로 문제인식 및 산업계 분석을 보시면 국내 온실가스 산업 현황을 보시면 산업 부분에서 절반 이상의 온실가스를 배출하고 있습니다. 산업계의 2020년 감축 목표는 18.2%로 온실가스 감축률이 다른 분야에 비해 낮은 편이지만 감축량은 가장 많은 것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산업계가 온실가스를 감축하는 것이 가장 효과적입니다. 산업계 온실가스 감축 현황을 보시면 대기업은 대부분 법적 규제에 의해서 감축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대기업 4곳 중 3곳은 이미 온실가스를 감축하고 있거나 또는 계획 중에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아직 온실가스 감축이 미미한 중소기업을 대상으로 자발적 감축을 유도하고자 합니다. 기업의 온실가스 감축 실태 파악을 보시면 기업들이 온실가스 감축에 적극 나서지 못하는 이유는 비용 부담이 가장 크다고 나왔고, 기후변화가 기업 경영 활동에 미치는 영향을 보셔도 비용 부담이 가장 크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비용 부담에 대한 대안으로는 투자 비용을 절감하고 사회적 책임을 높이며 기술과 정보를 쉽게 습득하고 기업의 긍정적 인식을 심어주는 것입니다. 세 번째로 PR을 위한 핵심 내용을 보시면 저희는 정부 및 지방자치단체의 지원 프로그램 및 정책을 PR하고자 합니다.
정부 정책인 온실가스를 사고 팔 수 있는 배출권 거래제와 지원 프로그램인 그린비즈, 전문가가 중소기업에게 컨설팅을 해주는 에코베스트라는 중소기업 에너지 클리닉이 있습니다. 온실가스 감축이 기업에 긍정적 영향을 미치는 사례를 보시면 미래의 소비자들은 환경 문제에 관심을 가지고 실천하는 기업과 그 기업이 만든 제품을 선택할 것이라는 내용의 기사이고, 이쪽은 웅진 사례인데 웅진은 폐수 처리 시 발생하는 열을 대체하여 연간 5억 원, 600 TOE를 감축하였습니다. 이러한 사례들을 보시면 온실가스 감축이 장기적으로 큰 이득을 낼 수 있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저희 네 번째로 실행 단계로는 퀴즈 이벤트, 홍보 전단지, 콘서트 및 촬영, 말풍선 이벤트를 진행할 예정입니다. 저탄소 녹색 성장 박람회가 열리는 코엑스에서 퀴즈 이벤트를 진행하는데 친숙한 낱말 퍼즐을 통하여 배출권 거래제라는 용어가 어렵지 않고 쉽게 다가가게끔 하고 대구의 성서산업공단에 찾아가 홍보 전단지를 나누어 주어 중소기업들에게 알지 못했던 내용을 알리고 콘서트와 UCC를 통하여 사람들의 관심과 이목을 끌어 친숙하게 전달하고자 합니다. 그리고 말풍선 이벤트는 일반 사람들의 기후변화에 대응하는 기업과 그렇지 않은 기업에 대한 생각을 담아 기업들이 보았을 때 조금 더 경각심을 가지고 기후변화에 대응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어디서나 쉽게 접할 수 있는 트위터와 페이스북 이벤트, UCC, 블로그를 이용한 온라인 확산과 더불어 의류 브랜드인 디젤의 박스 이벤트를 모티브로 박스를 이용하여 사람들 밀집 지역인 대구 곳곳을 돌아다니며 확산시키는 오프라인 이벤트를 진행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여러 기업들을 방문할 기회가 많은 예비 컨설턴트들에게 활동 내용을 홍보하여 관련 내용을 확산시킬 수 있도록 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동영상을 보시겠습니다.
네, 일단 발표 감사했고요. 질문.